보라, 요한나 빌링. 보라색 유리판을 들고 조심조심 거리를 걷는 여성들이 보입니다. 요한나 빌링의 보라는 스웨덴의 옌셰핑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12년간 운영되어 온 여성 댄서 커뮤니티인 믹스 댄서와 함께 만든 실험적인 performance 영상입니다. 영상의 배경이 되는 라스 스탈린이 디자인한 건축물의 야외 공간은 남성 중심적인 공간이었습니다. 작가는 여성들이 배제되어 온 역사, 신체적 활동을 통해 공간에 개입하는 것에 제약이 있었던 과거의 상황을 반전하고자 했습니다. 여성 청소년들은 이곳에서 자신의 커뮤니티 대표 색상인 보라색 유리판을 함께 들고 움직이며 공간의 의미를 해방합니다. 도시의 풍경과 나란히 흐르는 이들의 모습은 공공적인 안무로서 기능하게 되며 기존 체제에 자연스러운 균열을 만드는 움직임이 됩니다. 또한 미래 세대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기도 하는데요. 이들이 만들어갈 미래에 스며 있을 보랏빛 향기를 상상해봅시다.